아, 요즘 가장 핫한 그 나라가 있다면 캄보디아라고 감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일 캄보디아의 소식이 아주 뜨거운데요. 어디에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를 정도로 참 복잡하고 끔찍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알려져 오고 있습니다. 어, 제 기준으로 들려오는 소식들을 보면 모두 다가 좀 영화의 한 장면 같이 고문도 있고 감금도 있고 납치도 있고 그러면서 지금은 이제 살인까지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태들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청년들이 거기에 한 천 명 가까이가 어, 억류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하죠. 지금은 계속 이렇게 송환이 되고 있는데 어, 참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는 것 같아요. 특별히 참 충격을 먹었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에 대학생 스물두 살짜리가 그 취업 박람회라고 하는 그 곳을 갔다가 거기에서 이 돈을 다 빼앗기고 살인을 당했는데, 알고 보니까 본인의 학교 선배가 이렇게 그 끌고 왔다고 그러죠. 그래서 참 많은 사람들이 슬프기도 하고 충격을 많이 먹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어, 이런 안타까운 소식들 한가운데서도요, 그 지역에 있는 캄보디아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은 어, 다른 사람들에게 살해 위협을 받기도 하고 목숨의 위협을 받는 그런 순간에서도 이 사람들을 이 구제하기 위해서, 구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며칠 전에까지 제가 얘기를 들으니까 한 오십 명가량의 한국 청년들을 구출을 해서 한국으로 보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참 암울한 그런 소식도 있지만 참 감사한 소식도 있고, 또 감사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무서운 소식들이 지금 캄보디아에 지금 가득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 사십 장의 내용들을 보면요, 이 캄보디아의 내용들이 가끔씩 좀 생각이 나는 이유가 뭐냐면, 이때 당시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점령을 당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소-, 들려오는 소식에 이 보면 무슨 인권이 있고 거기에 무슨 보호하는 법이 있고 거기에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장구가 뭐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처럼요, 이때 당시에 백성들의 인권도 없었고 보호하는 법도 없었고 자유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신들의 고향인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우는 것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강변 여러 군데 앉아가지고요, 자신의 고향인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우는 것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들은 왜 울었을까요? 나라를 잃어버렸을까요? 그리고 자신들의 자존심인 성전이 부서졌으니까요. 그러니까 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들이 울었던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믿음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슬프고 화나고 짜증나서 울었지만 이들의 울음 속에는요, 하나님의 임재가 그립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지금 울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저 시온 땅에 회복되리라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그 약속이 언제 회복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임재를 언제 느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함께하심 너무나 배가 고픈데 하나님, 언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외치면서 하나님 앞에 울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은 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불편할 때도 많이 울고, 짜증날 때도 많이 울고, 어떨 때는 일이 풀려지지 않을 때 많이 울고, 인간관계가 꼬일 때 참 많이 울지만 믿음의 사람에서 눈물의 핵심은 뭐냐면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왜 믿음이 없습니까? 어떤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서 울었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인데요, 남편분들이 그 이 책을 많이 사봤대요. 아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렇게 읽었대요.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읽어야 되는데 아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렇게 읽어가지고 남편분들이 그렇게 많이 사봤다라고 하는 그런 후문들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 울고 싶습니다. 우리의 가정 문제, 개인 문제, 이 사회의 문제를 놓고서도 울고 싶지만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나의 믿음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껏 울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뜨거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믿음을 일컬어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한자어인데요, 고개를 들어서 간절히 바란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 줄을 꼬아서 단단히 묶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줄을 꼬아서 단단히 묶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앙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번지 점프를 해보신 분들이 계십니까? 네, 저는 번지 점프 너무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줄을 잡고 뛰어내면 아! 한번 소리를 한번 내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가능하다면 번지 점프를 한다면 한번 밀어보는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번지 점프를 하면요, 수십 미터 아래를 떨어지잖아요. 대리만족으로 영상을 가끔씩 찾아볼 때가 있고, 어제도 한번 찾아봤거든요. 어느 나라에서는 절벽에서 뛰어내린대 한 육백 미터 정도의 높이에서 뛰어내리고요. 그리고 빌딩 꼭대기에서 점프를 한다고 합니다. 마카오인가. 그리고 스위스나 여기에서는요, 댐에서 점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막 한 수백 미터 높이에서 이렇게 점프를 하는데요. 거기 보면 사람들이 이제 마지막 끄트머리 점프하기 직전까지 걸어가잖아요. 근데 표정들은 너무 재밌어요. 남의 불행은 본인의 기쁨이라고 그냥 본인의 수명을 다 쓰는 느낌입니다. 네, 그냥 얼굴이 근육이 마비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 참 재밌는 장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할 때 민다라고 하니까요, 하나 둘 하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계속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미는 사람이 너무 짜증나서 자 진짜 이번에 하나 둘 셋 하고 밀겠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하나 하고 딱 밀어버리고 그래서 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장면이 아, 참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고요. 아, 그렇게 막 표정들이 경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밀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점프하는 사람들을 한번 관찰을 해보시면요, 본인에게 매달려 있는 이 줄 있죠, 그거를 꽉 잡고 있어요. 그러면서 표정이 어떤 표정이냐면, 줄이시여 당신이 없으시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딱 그런 표정이. 이게 앙망이라는 뜻입니다. 제 인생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됩니다. 제 인생에 하나님 한 분만 계시면 됩니다. 수백 미터에서 떨어져도 한 분 하나님만 계시면은 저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주여 저를 놓치지 마소서라고 줄을 부여잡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앙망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수가성 과부, 수가성에서 나오는 한 과부는 최근까지 본인의 남편을 잃었고 그리고 본인의 아들을 잃은 그런 장례 행렬을 이끌고 가고 있는데 모든 것을 잃은 사람이죠. 그리고 나병 환자, 한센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는 모든 것을 잃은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의 공동체로부터 쫓겨나기도 하고 그리고 성전에도 감히 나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 혈루증 여인, 하혈을 하는 그런 여인도 그때 당시에는 부정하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성전에도 가지 못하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도 부정당하는 그런 사람, 어찌 보면 그의 인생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빵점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오셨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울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산타클로스도 아니고 울지 마라, 우는 아이에게는 선물을 주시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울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할 때는요, 정지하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하잖아요. 내가 여기 있다. 그러면서 관에다가 그 시체에다가 손을 대시지 않습니까? 강도 만난 자가 그 바닥에 쓰러져 있을 때 제사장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신학교 교수님이 지나가고요. 그리고 목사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은 성가대를 서는 성가대원 지나갔습니다. 찬양대원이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를 바라보고 손을 대지 않죠. 왜 그랬습니까? 손을 대는 순간 본인이 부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들의 관 위에 나병 환자의 몸 위에 혈루증 여인에게 본인의 손을 대시며 두려워하지 말아라. 본인이 부정해지시고 그를 낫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붙들 수 있는 이 가능성은 어디에 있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기 때문이 아니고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굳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우리들이 믿음으로 실패할 때도 있고 자신 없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풍랑을 헤쳐나가야 될 때도 있지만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앙망한다는 것은 주님을 굳게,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 저는 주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아, 라고 굳게 붙드는 것, 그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이런 가사에 담겨있는 의미가 뭡니까? 십자가 튼튼히 붙들면요, 날마다 이기며 나갈 수 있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승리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십자가 튼튼히 붙드십시오. 그 십자가는 이미 부정하고 연약한 우리들, 인생으로 치면 빵점인 우리들의 인생을 백 점이신 예수님이 다가오셔서 우리를 붙드셨다라고 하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마이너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에도 모든 것들을 이루신, 이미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 때, 튼튼히 붙들 때 우리는 날마다 이기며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은 어떤 모습이냐? 오늘 말씀의 본문을 보니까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독수리는요, 하늘을 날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날개는 굉장히 크고요, 아주 무겁다라고 해요. 그래서 날개짓을 몇 번을 하면요, 이거 웬만한 이 새들은 거의 지쳐서 나아가 자빠질 정도로 굉장히 불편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대요. 날개짓을 하기에는 너무나 불편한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면에 날개에 굉장히 좋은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 새가 뭐냐? 참새랍니다. 날개가 굉장히 작고 가볍대요. 그래서 살짝만 파닥 하면은요, 날렵하게 공중을 향해서 확 하고 올라갔다가 방향도 확 하고 틀 수 있는 그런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참새라고 합니다. 그런데 단점은 뭡니까? 열심히 날개를 의지해서 파닥거리면서 날라도요, 금방 지친다는 겁니다. 기껏해야 나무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는 그 정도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자신의 날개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독수리는요, 자신의 날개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상승 기류에 자신의 날개를 폅니다.
그 바람을 의지해서 높이 올라가고 멀리 갈 수 있는 거예요. 성경 본문에 날개를 치며라고 하는 뜻은 날개를 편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참새처럼 자신의 날개짓을 하는 의미가 아니라 상승기류를 불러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그 바람에 본인의 날개를 확 하고 펼쳐서 높이 올라가고 멀리 날아가는 것이죠. 아무리 높이 올라가고 멀리 날아가도 자신의 날개를 펴서 상승기류의 바람에 자신을 맡겼을 때 피곤하지 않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자신의 날개를 의지해서 파닥거리며 뛰어오르는 참새가 아니라 때로는 한계가 많이 있고 단점이 많이 있고 기도할 제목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때에 바람을 불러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믿음의 날개를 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높이 올라가고 멀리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의 신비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어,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어, 하나의 책이 생각이 났는데요. 어, 제가 너무 사랑하는 책이 한 권 있어요. 제가 한 진짜 수백 번은 읽었던 것 같아요. 심지어는요, 이게 번역된 책인데 영어 원서로도 제가 사가지고 몇 번이나 제가 읽었던 책입니다. 이 동화책이에요. 근데 어른을 위한 동화책인데 트리나 폴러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혹시 여러분 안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제가 청년 시기에 너무 힘들 때 이 책을 보면서 참 많이 위로와 용기를 얻었거든요. 어, 하나의 애벌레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딱 그 나와보니까 모든 것들이 낯설고 너무나 즐거운 거예요. 얼마나 참 세상이 아름답고 알록달록하고 신기한 것들이 천지겠습니까? 그런데 자그마한 애벌레가 세상에 딱 나왔는데 어, 자신의 눈을 끄는 몇 장면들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게 뭐였냐면 하늘을 향해서 막 기둥들이 여러 개가 솟아져 있는 겁니다. 어, 이게 뭐지? 그러면서 가까이 다가가 보니까 자기랑 똑같은 애벌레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가지고 기둥을 만들어서 하늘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멀리서 봤을 때는 희극이었는데 가만히 가서 보니까 비극인데, 그게 뭐냐면 애벌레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집 밟고 올라가고 경쟁하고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얘네들의 목적은 얘보다 한 걸음 더 높이 올라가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집 밟히든 아니면 중간에 올라가다가 누가 떨어지든 아무 상관없이 자기는 나는 정상 위까지 올라갈 거야 아, 라고 하는 그런 목표 일념을 가지고 애벌레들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그 모습이 마치 하늘을 향한 그 기둥처럼 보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기둥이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여러 수십 개의 기둥들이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애벌레들이 이렇게 하니까요, 자기도 너무나 급하, 급해진 마음에 끝까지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다시 자기도 옆에 있는 사람 짓밟고 올라가고, 그리고 떨어지는 사람 처음 봤을 때는 안타까워하다가 나중에는 별 감흥을 느끼지 않고, 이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거치다가 중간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최선일까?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 있는 그런 애벌레들은 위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아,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올라가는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고 일단 가만히 있어. 우리는 올라갈 테니까. 그러면서 끊임없이 그 기둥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나비가 한 마리 나타나서 그 애벌레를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야, 너는 올라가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나비가 되어서 나는 존재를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어. 그러니까 이 아이를 보니까요, 그렇게 자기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 기둥을 올라오는데 날개짓 몇 번으로 그냥 한 번에 그 기둥 위로 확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장면을 보니까 아, 너무 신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아? 일단 내려와 봐. 그래, 기둥을 내려왔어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어, 저 나뭇가지에 매달려. 그러면 실이 너를 칭칭 감게 될 거야. 그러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가만히 그 실에 매달려 있다 보면 거기에서 알을 깨고 너가 나비가 될 거야. 그런데 그때요, 얘가 두려워하기를 시작을 합니다. 아니, 내가 일 년 뒤에 이 년 뒤에 여기에 매달려 있다가 나비가 된다는 보장이 있어? 보장은 없는데 매달려 봐. 너 나비가 될 거야. 나비가 될 거야. 처음에는 불신하다가 다시 기둥에 올라갔다가 안 되겠을 것 같으니까 다시 내려와서 나무에 매달려서 나중에는 나비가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왜 제목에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지었느냐? 기둥에 올라가는 일 등이 되는 것이 이 세상의 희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꽃들에게는요, 나비가 희망이에요. 꽃씨를 물어다가 다른 데다가 물어주고 퍼뜨리는 것이 나비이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우리가 일 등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세상을 조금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태어난 존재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뭇가지에 매달려서 고독의 시간, 자신의 성찰의 시간, 웅크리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참새처럼 열심히 날개를 펴서 파닥거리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날개를 펼쳐서 하나님의 불러일으키시는 상승기류에 자신을 맡기는 일은 믿음을 가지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도 필요하지만요, 날개를 펴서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자그마한 애벌레가 가장 하기 싫어했던 일, 할 수 있으면 밀어놓고 나중에 하고 싶었던 일, 그리고 두려웠던 일, 그리고 불안했던 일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애벌레가 나뭇가지에 자기를 붙들어 매고 나중에는 나비가 되었을 때 꽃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날개를 펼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책임지시는 은혜를 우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고 맡기십시오. 어느 한 얘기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우리 어제 오후까지 어, 어느 교회 가서 청년부 수련회를 제가 가서 섬겼습니다. 어, 이름이 참 뜻깊은 교회였는데요. 이름이 어떤 교회냐? 내일 교회라고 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서 뭐라고 드립을 쳤겠습니까? 연상이 되시죠? 오늘의 교회 목사가 와서 내일 교회 와서 설교를 하네요 라고 하면서 어, 우리의 콜라보는 오늘 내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아주 네, 썰렁하게 저를 쳐다보면서 아주 제가 예, 좀, 좀 힘들었습니다. 네. 여러분 비웃으시네요. 예. 어, 거기에 보니까 이제 청년분 중에 그 지금 총신대 신학대학원을 다니시는 전도사님 한 분이 청년으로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이 이제 저를 대리로 이제 차를 끌고 오셨길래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를 많이 나눴거든요. 네, 제가 그분에게 물어봤습니다. 전도사님은 어떻게 해서 신학교를 가시게 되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원래는 자기가 신학교를 안 가려고 생각을 했다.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가 신학교를 가는 것을 허락한다? 이거는 꿈도 못 꿀 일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형제가 어, 뭐 전공하셨어요? 라고 하니까 돈을 잘 벌 수 있는 전공을 했더라고요. 굉장히 전도 유망한 그런 전공을 해서 어, 신대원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아버지가 굉장히 반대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아예 가능성을 닫아뒀던 것 같아요. 제가 이유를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아버지의 형님, 그러니까 본인에게는 이제 큰아버지가 되겠죠. 큰아버지가 캄보디아 선교사님이셨대요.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선교사님이셨는데 그때 당시에 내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구십 년도에 그때 어, 내전이 한창일 때 비행기를 타고 가는 중에 테러를 당하셔가지고 그 비행기가 폭파됐다고 합니다. 그, 그 여객기에 있었던 그 선교사님은 그 자리에서 천국에 가시게 됐던 거죠. 그 장면을 보았던 동생, 그러니까 본인의 아버지는요, 그 순간에 굉장한 상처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형이 신학교를 가지 않았다면, 그 형이 선교사로 가지 않았다면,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그 형님은 먼저 천국에 가지 않았을 텐데, 상처가 마음속에 심겨져서요, 그때부터 교회를 안 나가기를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이분은요, 자신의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아마 참새처럼 날개짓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아들만큼은 본인의 자녀만큼은 절대로 신학교를 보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암암리의 아들들에게, 자녀들에게 아마 이런 얘기를 했을 거고, 이 아이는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것이 세뇌가 되다 보니까 신학교를 가고 싶어도 차마 본인 아버지의 상처에 소금을 뿌릴 수 없으니 아마 얘기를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본인 아버지가요, 갑자기 이 아들을 부르더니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들아, 신학교 가고 싶지? 신학교 가라. 내가 맡기고 싶다. 여러 이야기들을 들어보니까, 종합해보니까요, 그렇게 닫아 걸고 사셨던 그 아버지가 아들을 보니까 교회를 가는 것이 너무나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뭔가를 가르치고 나누는 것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대학생이 돼서도요, 교회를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아들이 신학교 간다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마 마음속에 엄청나게 갈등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아마 이렇게 고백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 제가 우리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은 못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를 맡겨드립니다. 그 순간에는요, 참새의 날개짓을 접고 독수리의 날개처럼 믿음처럼 하나님 앞에 자신을 펼쳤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맡겼을 겁니다. 그래서 그 형제를 보니까 너무 신실하게 열심히 잘해요. 그러면서 비전이 뭐냐라고 제가 여쭤보니까 저는 어느 특정 지역에 뼈를 묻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왜요? 교수님이 입을 맞춰서 하시는 소리가 뭐냐면 대한민국 중에 이 지역은 목회자의 무덤입니다. 무덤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한대요. 오케이. 그 지역에 가면 목회자들이 힘들고 무덤이라면 저는 거기에 가서 뼈를 묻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거기에 가서 사역을 하겠다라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 전도사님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전도사님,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중하게 쓰임받을 거예요. 십 년 뒤든 이십 년 뒤든 나중에 저 만나게 될 때 꼭 이런 얘기를 해주세요. 그때 목사님이 저 보시면서 귀하게 아마 쓰임받, 쓰임받게 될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될 건데, 목사님 그때 하셨던 말씀 기억하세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기억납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 아들을 위해서, 또 그 아들은 그 지역을 위해서 참새짓이 아니라 이 독수리의 날개를 피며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쓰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참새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독수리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의 날개를 펴서 맡겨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앙망하게 하시고 사용하시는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